마태복음 본문 보겠습니다. 신약의 첫 권, 이 마태복음의 첫 시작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일 장은 십칠 절까지 계보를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조상의 계보를 알게 한다는 그런 것을 넘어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증하는 것 같은 그런 선언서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계보를 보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역사 전체에 긴밀하게 연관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시작인 아브라함부터 이스라엘의 왕조의 시작과 끝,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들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바벨론 포로 사건을 언급해주고 있죠. 그 계보를 마무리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역사와 다윗 왕조의 목표를 성취한 그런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다윗의 아들로서 솔로몬을 제시한 후에 계속 유다 왕들의 이름을 나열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을 유대인들의 왕으로 제시하려는 마태의 강한 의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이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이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여기서 남자가 낳고 낳고 이런 걸 보고서 우리 딸은 엄마 왜 여자가 낳는데 남자가 낳았다고 해요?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서 남자가 낳는 것이 아니고 남자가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유다는 다말에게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누구는 누구를 낳고 이렇게만 가다가 유다는 다말에게서 이런 표현을 딱 쓸 때는 아, 뭔가 출생이 정상적인 출생은 아니구나 하는 걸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말이 유다의 며느리죠. 더구나 다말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룻은 보아스에게서 이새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죠. 여기서도 라합, 룻 이런 여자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후반부를 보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금 쭉 앞에서 언급된 사람들 기억해 보세요. 특히 여자 이름 다말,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지금 다말은 가나안 여인이죠. 그리고 라합은 가나안의 첫성 여리고의 기생이죠. 그리고 룻은 모압 여인이죠. 그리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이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아의 아내는 헷사람이라고 나옵니다. 가나안 칠 부족 중 한 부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 명이 다 이방 여인이에요. 당시 이방인은 이스라엘의 족보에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방인 여인이 지금 네 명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뭔가 뜻함이 있겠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이 여인들의 공통점이 다 이방인이라는 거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다 믿음의 여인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믿음으로 메시아의 족보에 편입되게 됩니다. 이런 이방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편입된다는 그 사실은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큰데요. 이미 제가 마태복음 개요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예수님의 계보에 이런 이방인 여인이 네 명이나 등장하는 데다가 더구나 이들과의 사이에서 난 아이들이 뭔가 정상적인 출생으로 보여지지 않아요. 며느리와 시아버지, 그리고 기생 라합도 가나안 정탐꾼으로 갔던 그 살몬, 그와 사이에서 보아스가 나게 되잖아요. 어찌 보면 성경에 이런 걸 기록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처럼 정상적이지 못한 결혼 생활 가운데 있는 그 여인들과 연관지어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계보로 오셨다는 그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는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죄인들을 위한 그리스도이심을 이 마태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민사상으로 똘똘 뭉쳐있는 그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는 처음에 정말 놀랄 일이었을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 일이지만 이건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돌릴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거죠. 이 마태복음 일 장은요, 일 절에서 육 절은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의 그 계보인데 열네 대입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왕가의 상승 이야기이죠. 육 절에서 십일 절은요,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또 열네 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왕가의 하락 이야기이죠. 그리고 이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잘 나갈 때나 못 나갈 때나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는 함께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족보의 시작이 시작되는데 그것이 지금 신약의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들의 시대로까지 지금 이어졌습니다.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 새로운 시대를 누리고 있는 거죠. 여기 십이 절에서 여고냐라고 표현된 왕이 있죠. 이 여고냐는 여호야긴 왕을 뜻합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마지막 장인 이십오 장에서는 바벨론에 사로잡혀간 그 여호야긴 왕이 석방되는 이야기가 기록되잖아요. 마지막에. 그리고 석방될 뿐 아니라 그 왕으로서의 그 지위가 회복되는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이것은 비록 이스라엘은 죄악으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 나라는 계속 이어져 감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그 뜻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열왕들의 그 잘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그 열왕기서의 마지막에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석방되고 그가 다시 왕의 자리에서 식사하는 것까지 완전한 회복을 보여주면서 끝맺고 있, 있죠. 성경을 이렇게 연결하여 보는 그 훈련은 정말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마태복음을 얘기하면서 열왕기서에 아, 왜 그렇게 여, 여호야긴 왕이 석방되는 이야기가 그 마지막에 이렇게 딱 기록되고 있는가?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관하여서 그렇게 이끌어 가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요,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어, 삼 곱하기 사, 그러니까 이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이걸 세 번에 걸쳐 가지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제시한 데에는 이 구약에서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완성의 숫자 칠, 완전한 수라고 알고 계시죠? 이 칠에 이 곱하기 칠, 이 칠이 십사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수의 곱하기 이, 이것을 세 번 반복한 거예요. 정말 완벽하죠. 그러니까 이제 완전하게 성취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 역사가 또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그 준비의 시대가 완전히 끝나고 이제 완성의 시대에 접어들었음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구약의 하나님의 그 언약의 성취가 완전히 일어났다. 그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거죠. 이 십칠 절의 이 열네 대, 열네 대 이 의미가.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요, 예수님의 기원을 소개해 주는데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미리 예언하셨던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락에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임마누엘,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오셨던 그 약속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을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을 마리아의 입장에서 소개를 해줬어요. 그런데 여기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은요, 요셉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십육 절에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마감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여기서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서 나, 태어났다고 하지 않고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한 것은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사이가 그에 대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요셉과는 육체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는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사실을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유대인 사회에서 정혼은 오늘날 약혼보다도 더 강한 법적 구속력을 갖고 있어요. 정혼했다 그랬으면 우리는 아, 결혼하기 전에 그 약혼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반 남녀가 정혼하게 되면 그 둘은 법적으로 부부가 된 그런 사이가 된대요. 그 남자와 여자는 각각 서로에게 남편과 아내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결혼할 때까지 함께 살지 않았다고 해요. 그랬기 때문에 육체적 관계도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그때는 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이 정혼관계에서 오로지 이혼이나 죽음 그 외에는 이 정혼관계는 파해지지 않았대요. 만일 정혼 기간 중에 여자가 부정한 것으로 드러나게 되면 구약시대에는 돌로 쳐서 죽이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고 신명기 이십이 장에 나오죠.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혼하도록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규범들은 마리아가 처하게 된 상황과 요셉이 직면하게 된 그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만 하였을 뿐 아직 두 사람은 육체적 관계를 갖지 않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요셉은 확실히 자기 아이가 아닌 걸 정확하게 알죠. 그러니까 요셉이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끊으리라고 생각한 거죠. 왜냐하면 자기가 그걸 밝히면 이 마리아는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해야 되니까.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 요셉이 고민하고 있을 때 누가 찾아와요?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요셉의 꿈속에 나타나서 말을 하는 거예요. 이십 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여기서 이십삼 절의 임마누엘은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그 임마누엘 나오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어, 예수님의 실제 이름에 의해서 성취되지는 않았지만 마태는 그 예언이 예수님의 역할에 의해서 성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 예수님의 기원에 관한 이 이야기는요, 예수님의 동정녀 잉태와 출생이 구약의 약속, 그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 성취한 사건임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의 기원에 관한 이 이야기는요, 예수님의 동정녀 잉태가 확실하고 그리고 그 출생이 구약의 하나님의 그 언약의 성취로 오신 분임을 더욱더 확증해주고 있습니다.